할렐루야. 서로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늘 즐겨 부르는 찬송 367장 십자가를 내가 지고 라고 하는 찬양이 있는데, 이 찬송은 영국의 헨리 프랜시스 라이트 목사님이 작시한 그런 찬송시입니다. 이 찬송을 지은 라이트 목사님은 일찍이 부모님을 잃고 고아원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자랄 때 폐병, 천식과 같은 질병으로 시달림을 받으면서 사명을 가지고 이제 신학을 하고 목사가 되어서 그의 목회지인 이 바닷가에 아주 억센 어부들을 상대로 복음 전도 사업을 하다가 이제 마지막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될 때에 평화와 기쁨이라고 하는 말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라이트 목사님은 가난 때문에 많은 고생을 했는데, 그러나 그는 고백하기를 세상에서 부귀 영화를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락 얻겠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또 세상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고초를 겪으면서도 주님이 사랑하면은 무엇이 걱정이냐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노래를 했습니다. 정말 우리가 부러워할 만한, 본받아야 할 그런 신앙의 자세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세상의 이목이 두려워서 또는 세상 사람들의 핍박이 두려워서 반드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은 지켜야 할 주일성수, 이 주일성수는 가장 기본적인 것인데도 이 주일성수를 제대로 하지를 못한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주일날 자식 결혼식도 하고 생일잔치도 하고 손주 돌잔치도 하고 주일날 별다른 거리낌이 없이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적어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구원의 은혜를 받은 믿음의 자녀라고 하면은, 하나님의 성도라고 하면은 적어도 주일성수에 대한 이 신앙만큼은 바르게 지켜야 되겠다.
우리가 베드로를 가리켜서 예수님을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하리라 그 말씀한 대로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 부인했어요. 그럼 어떤 의미에서 보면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부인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저버리고 예수님을 배반하고 다시 십자가에 못을 박는 그런 일을 반복적으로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요 내가 검을 주러 왔노라. 그래서 가족 간에 불화가 일어나고 그로 인해서 원수가 되고, 그런데 그런 와중에서도 어미나 아비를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예수님 앞에 합당치가 않다. 아들이나 딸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우리 예수님 앞에 합당치가 않다. 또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지 않는 자도 주님 앞에 합당하지가 않다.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무서운 강력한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우리 성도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부모님보다도 예수님을 더 사랑하십니까? 다 같이 한번 아멘 해보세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녀들보다도 예수님을 더 사랑하십니까? 역시 아멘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녀가 얼마나 귀합니까? 부모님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러나 어떨 때는 우리가 부모님보다도 자녀들보다도 주님을 더 존귀한 자리에 앞세워야 하는 것이 주님을 따르는 참된 성도라는 말씀입니다. 만약에 그렇지 못한 사람은 예수님 앞에 합당치 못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세상의 인연 때문에 체면 때문에 예수님을 멀리한다고 하면은 결국 이 사람은 예수님께로부터 이제 그 잘려진 가지처럼 끊어져 버리고 마는 거예요. 저는 어렸을 적에 동네 과수원에서 과수원지기가 가위를 가지고 나무가지를 싹둑싹둑 자르는 것을 보고 왜 저렇게 나무가지를 자를까?
나뭇가지를 가만두면은 열매가 잘 맺힐 텐데 혼자서 걱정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전지를 봄에 잘 해줘야 사실은 이 튼실한 과실을 이 가지들이 잘 맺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불필요한 가지는 과감하게 잘라버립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우리 성도들도 우리가 주님의 그 포도나무 대신 주님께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져야 하는데 열매 맺지 못하는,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런 가지들은 잘라버린 거예요. 오늘 그렇다면 예수님께 합당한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과연 어떤 생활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십자가를 지는 생활입니다. 오늘 본문 38절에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도로 찾으리라. 얻으면, 잃으면 얻게 되고 얻고자 하면 오히려 잃게 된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오늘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르고 믿는 자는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인 것입니다. 번영신학 또는 부흥신학, 축복신앙에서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다 지셨으니까 나는 그저 주님 뒤만 따르겠습니다, 이런 노래 가사말을 바꿔 부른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의 교훈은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미 십자가를 다 지셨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몫에 대인 내가 져야 할 나의 십자가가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부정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저마다 져야 할 십자가는 바로 주님을 위하고 하나님을 위하고 또 교회를 위한 우리의 희생과 헌신과 봉사와 충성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 십자가를 두고 기도하실 때 주여 할만하시거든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물리쳐 주옵소서. 얼마나 고통스러운 십자가였겠으면 주님이 그렇게 기도를 하셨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은 자기의 뜻을 아버지의 뜻에 뜻 아래서 온전히 복종하면서 자기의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어디로 가야 할 것입니까? 마태복음 27장 33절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곧 해골이라 하는 곳으로 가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왜 골고다를 해골이라고 이렇게 부르느냐? 이 골고다에는 십자가에 처형을 당한 이 시체의 두개골이 널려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십자가 처형을 하고 그 죽은 사람의 시신을 거두지 못한 두개골들이 널려 있어서 해골의 골짜기다. 그래서 골고다 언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그 동산 모양 자체가 이렇게 해골 모양처럼 생겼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말도 있고요. 유대인들의 전설에 의하면은 하나님이 맨 처음 만드셨던 아담의 이 두개골을 이곳에서 찾았다 그래요. 그래서 이곳을 해골이라고 하는 이름의 이제 골고다라고 이렇게 부르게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신 그 장소가 어디냐면 바로 그 골고다 언덕이었습니다. 이 골고다는 버려진 땅입니다. 소외당한 곳입니다. 알아주는 이가 없고 인정해주는 이가 없고 외롭고 고독한 곳인데, 그런데 주님은 그곳으로 십자가를 지고 가셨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을 떠나서 하늘의 영광과 보좌의 자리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인간 세상에 오셔서 영원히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우리 인생을 위하여서 이 땅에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골고다는 바로 이러한 죽은 자들이 모인 것입니다. 인골이 널려 있는 것입니다. 냄새가 진동하는 것입니다. 시신의 먹이를 찾는 하늘의 독수리들이 모이는 것이고, 무서운 맹수들이, 육식동물들이 들끓는 이렇게 무섭고 두렵고 이런 곳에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그곳으로 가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어디를 향하여 나아갈 것인가 하는 것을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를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십자가를 누가 질 것인가? 여러분, 십자가를 다른 사람이 지리라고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이 지기 전에 내가 이 십자가를 져야만 합니다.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지기 전에 내가 이 십자가를 진다. 마태복음 16장 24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러셨어요. 우리 예수님도 인류의 구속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길을 향하여 가실 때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뒤를 따라가면서 구경을 하다가 억지로 지워지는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갔다고 성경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억지로 진 십자가였지만은 그러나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의 이야기는 성경에 또 다른 그 배후의 이야기가 전해져 오는데 그 가정과 가문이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산다싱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십자가는 호도와 같다. 거죽은 단단한 것 같으나 깨뜨리면 속에는 맛있는 열매가 들어있듯이 십자가의 고통은 단단하고 괴롭고 슬프고 고통스럽고 외로워도 그 과정이 지나가면은 참으로 값진 보화가 담겨 있다. 이렇게 산다싱은 말을 했어요. 오늘 우리 성도들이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대를 따를 때 그 길이 힘들고 괴로운 길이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그 길은 영광의 길입니다. 그 길은 축복의 길입니다. 그 길은 승리의 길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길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동행하시는 이런 귀한 축복이 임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남들이 하지 못하고 남들이 안 하는 일을 하는 것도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운명하셨을 때에 총독 빌라도에게 나아가서 당돌하게 예수님의 시신을 나에게 주시오 하고 그 시신을 가져다가 자기의 빈 무덤에다가 안치했다. 성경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 서슬이 퍼런 그 유대 총독과 그리고 대제사장과 관원들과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지금 눈이 시퍼렇게 떠가지고 예수님을 지금 십자가에 처형을 하고 주목을 하고 있는데 아리마대 요셉은 용기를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내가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를 지내야 되겠다 그러고 간 거예요. 십자가를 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위하고 교회를 위한, 주님을 위한 희생과 충성과 이 봉사의 십자가를 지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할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십자가를 지어야 하겠습니까? 십자가는 눈물로 져야 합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실 때 눈물을 흘리셨어요. 히브리서 5장 7절 8절에 보면은 그가 육체에 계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십자가를 말씀하실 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하나님께 올렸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셨다 그랬어요. 주님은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그 땀방울이 피방울이 되기까지 간절하게 기도하시면서 그 십자가를 위해서 준비를 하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십자가는 눈물 없이는 질 수가 없다. 기도 없이는 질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는 눈물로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주님의 십자가를 결코 질 수가 없습니다. 일제시대에 일제강점기에 신사참배 반대를 하시다가 옥중에서 순교를 당하셨던 주기철 목사님은 이런 찬송 가사를 지어서 불렀습니다. 눈물 없이 못 가는 길, 피 없이 못 가는 길, 영문 밖에 좁은 길이 골고다의 길이라네. 영생복락 얻으려면 이 길만은 걸어야 해. 배고파도 올라가고 죽더라도 올라가세. 십자가의 고개턱이 제 아무리 어려워도 주님 가신 길이 오네. 내가 어찌 못 가오랴. 주님 제자 베드로는 거꾸로도 갔사오니 고생이라 못 가오며 죽음이라 못 가오랴.
여러분, 십자가를 지는 일은 결코 결코 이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눈물 없이 질 수가 없어요. 기도 없이는 이 십자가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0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쓴잔을 앞에 두고 감람산으로 올라가셔서 제자들에게 말씀할 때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어 기도하라 부탁을 하시고, 우리 예수님도 친히 엎드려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고 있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약합니다. 십자가는 주님의 권능으로 져야만 하고, 주님의 권능은 성령이 임하실 때 약속하신 성령이 우리에게 권능을 부어주시는데, 이 성령의 충만함이 어디서 왔습니까? 하나님 앞에 전혀 기도에 힘쓰는 가운데 성령의 능력이 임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의 능력을 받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눈물로 십자가를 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주님의 십자가를 지는 삶이야말로 주님께 합당한 사람이요, 주님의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야말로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 동석교회 모든 재직과 성도들이 내 몫에 대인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대를 따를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온 교회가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보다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라고 하는 말은 자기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서 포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뜻대로 나의 모든 것을 주님을 위하여서 희생하여 드릴 수 있는 자기 부정이 있지 않고는 십자가를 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은요, 이 자아라고 하는 것이 맨 마지막까지 남아있어요. 자아, 자기 고집, 자기 생각, 자기 주관. 물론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자기의 주관을 가지고 자기 생각을 가지고 어떤 판단을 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하고 이렇게 일을 결정하고 나아갑니다. 그러나 주님의 십자가를 져야 하는 이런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는 주님의 십자가를 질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우리는 때로는 자기의 가족도 부인을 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37절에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 마가복음 10장 29절과 30절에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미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잘못 들으면 크게 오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가족을 버리라고 하는 것이냐, 가정을 방치하라고 하는 것이냐, 완전히 가족을 등한시하라고 하는 말씀이냐, 이 말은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때로는 가족이라도 내 신앙에 장애가 되고 걸림돌이 된다고 하면은 가족의 생각과 가족들의 행동을 내가 수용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어떤 일을 할 때에 그런 경우 있어요. 창세기 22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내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의 번제단의 제물로 바치라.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이런 계시를 받은 사람은 아브라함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그 다음날 이른 아침에 일찍이 일찍이 이제 길을 떠납니다. 자기 독자 이삭을 데리고 짐을 챙겨서 떠나갑니다. 근데 그때 아브라함이 성경에 보니까 자기 아내하고 상의했다는 말이 없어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있는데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으러 가노라, 그렇게만 얘기를 전달하고 그 사실 자체는 밝히질 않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밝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브라함이 한 걸음에 뛸 수 있었겠습니까? 예. 아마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아무리 믿음이 좋은 믿음의 어머니였지만은 자기 남편 아브라함이 이제 나이가 많아지니까 노망이 들렸거나 치매가 걸렸거나 아주 사람 이상하게 됐다고 하면서 아마 이 사라가 아브라함이 번제 제물로 독자 이삭을 바치는 것을 절대로 지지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울고 불면서 집안에 아마 그 일이 성사되지 못했을 거예요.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아브라함은 지혜롭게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숨겨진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로 예비하신 뜻이 있는데, 그러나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십자가의 골고다의 건너길을 나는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겠노라 하는 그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고, 이 믿음을 하나님은 기쁘게 보시고 여호와 이레로 수풀에 걸린 양을 예비해서 이삭이 죽음을 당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여호와 이레 축복이 아브라함의 가정에 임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축복을 누리는 믿음의 가정들이 되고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저희들에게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과연 누구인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자, 자기를 부인하고 때로는 부모, 형제, 자녀까지라도 하나님의 뜻 앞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수용할 수 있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은 따르기를 명하셨습니다. 우리 동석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에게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르는 진정한 결단과 헌신과 이러한 충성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위대한 믿음의 헌신자들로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들로 견고하게 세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